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좀 시리즈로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나. 자, 나는 누구일까요? 나를 알고 있는 거와 나를 잘 모르고 있는 거와는 좀 삶의 차이가 많겠죠. 자, 여러분, 자기 자신을 아나요? 나는 누구인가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은 두 가지가 나올 것 같아요. 어, 나는 누구야? 그러면 어려워. 알 수 없어. 이렇게 나오고, 또 하나는 뭐가 있어요? 아유, 나는 나지 뭐. 나는 나야. 아, 뭐 복잡하게 그런 걸 생각해. 이렇게 하실 분들도 있는 거예요. 자, 어느 쪽이 삶에 바람직할까요? 이제 한번 좀 나는 누구인지 나를 아는 시간을 가져볼 필요가 있어요. 나를 알자. 왜? 그래야 내 삶을 살 수 있으니까. 나를 모르면은 내가 열심히 살아가긴 하는데 이게 자칫하면 내 삶이 아닐 수 있거든. 그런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래도 잘 인식이 안 되죠? 그 이건 조금 다르게 얘기할게요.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내가 나를 어떠한 존재로 인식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나를 어떤 존재로 인식하느냐 굉장히 달라지게 되어 있거든요. 내가 나를 어떤 존재로 인식하느냐, 아, 굉장히 큰 존재로 인식하느냐, 왜소한 존재로 인식하느냐, 굉장히 달라지겠죠. 그것에 따라서 생각도 판단도 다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보더라도 나를 안다는 건 중요하겠죠. 자, 이제 우리 나에 대한 이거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문화의 영향을 받아요, 안 받아요? 우리는 문화의 영향을 받습니다. 환경의 영향을 받고요. 근데 문화도 크게 보면 두 가지로 나눠져요. 전통적 문화와 그리고 현대의 문화죠. 전통적 문화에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알게 모르게 굉장히 짙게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 당장 일어나는 환경의 모든 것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받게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전통적인 걸 한번 먼저 접근을 해보는 거예요. 지금 시대는 물질문명의 자본주의에 어, 굉장히 큰 변화를 가져오는 시대죠. 옛날에 백 년의 흐름이, 백 년의 변화가 지금은 십 년, 오 년 만에 막 일어나죠. 어, 최근에 이런 말을 해요. 지금 초등학교 학생들은 얘네들이 성인이 됐을 때는 지금의 없는 직업을 갖고 있는 저게 한 반은 될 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지금 있던 직업들이 쭉 사라지고 새로운 직업들이 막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전통적으로는 어땠어요? 옛날에는 농사를 지으면 대를 이어서 농사를 지었어요. 그렇죠? 장사를 하면 대를 이어 장사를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변화가 아주 급격한 거야. 그러다 보면 우리는 전통과 현대 사이에서 우리 속에 내재되어 있는 이런 관념들이 끊임없이 충돌을 하게 되어 있는 거죠. 자, 전통적 문화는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대표적인 건 전통적 문화 대표적인 건 집단주의라는 거예요. 또 계급주의라는 거예요. 이게 뭐야? 왕족, 귀족, 평민, 천민, 또 노예, 이러한 식으로 전통적으로는 계급으로 나눠져 있죠. 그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그러했던 거예요. 이런 계급주의 속에 철저, 철저하게 집단주의적 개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속에서 나는 어때요? 나라는 개인은 존중을 받나요? 그 집단의 하나의 부속물이고 구성원인 거야. 내가 우선인가요? 집단이 우선인가요? 집단이 우선인 거야.
그래서 이런 집단주의는 뭐야? 집단의 충성을 다해라가 먼저 시작이 되는 거야. 집단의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교육들이 계속 일어나거든. 이 속에서 나라는 존재는 중요하지 않은 거죠. 나라는 개인의 의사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닌 거야. 뭐 임금에게 충성을 다해라 이런 것처럼 대를 위해서 소를 희생해야 되는 게 너무 당연하다는 것처럼 개인은 여기서 존중받지 못하는 거였어요. 그런 문화가 우리 속에서 쭉 내재돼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이런 게 오면서 자연스럽게 권위주의 이런 것도 우리 속에 배게 되죠. 그렇게 되어 왔단 말이에요. 이때는 개인이 중요하지 않았어요. 근데 현대에는 어때요? 현대는 개인주의야. 그렇죠. 이 개인주의가 탄생한 것도 얼마 안 됐어요. 사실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집단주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 근데 개인주의가 탄생을 하면서 급격하게 성장을 해서 이젠 개인이 굉장히 중요해. 심지어는 가족도 옛날엔 대가족이었죠. 대가족. 근데 지금 대가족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소가족으로 바뀌고, 소가족이 핵가족으로 바뀌고, 이제 핵가족이 어떻게 되는지 혼족이죠. 이렇게 바뀌었다. 그럼 개인주의는 뭐가 중심이에요? 내가 중심인 거야. 옛날에는 집단이 중심이었는데 지금은 내가 중심이 되는 거야. 사실 저는 집단주의가 개인주의로 바뀐 것을 굉장히 저는 높이 평가합니다. 각 개인의 인권이 보장이 되는 사회. 어이구, 참 좋은 거죠. 그러면서 굉장한 변혁이고 거의 혁명적 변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역사의 흐름 속에서. 이렇게 개인주의가 되면 어떻게 돼? 이제 나라는 존재가 소중해지는 거야. 그렇겠죠? 그리고 나와 집단 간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그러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
이제는 내가 기쁘게 살고 싶고 내가 행복하게 살고 싶어. 그래서 일어나는 게 뭐예요? 대표적으로 일어났던 게? 어, 내가 왜 집단의 의견에 따라야 돼? 난 내 의견이 있어. 이렇게 나가게 되죠. 심지어 이제 지금만 하더라도 옛날에 직장은 직장에 충성을 다했어. 그건 이제 집단주의적 개념인 거야. 근데 지금은 어휴, 칼퇴근이 좋지. 그리고 퇴근하고 나면은 어, 내 시간, 내 사생활을 가져야지. 아, 워라밸. 나는 내 사생활 속에서 내 행복을 느껴야 되잖아. 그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이게 나쁜 걸까요? 아니야. 개인주의로 가게 되면 당연히 나오게 되는 수순에 무엇인 거예요. 다만 그걸 좀 잘 써야겠죠. 또 뭐가 있어? 뭐 소확, 소확행이라는 것도 있죠. 어떤 거예요? 그러기 전에 먼저 나오는 게 욜로족이죠. 현재 내가 갖고 있는 내 자신의 행복을 중시하는 어떤 소비 패턴을 갖게 되는 거야. 거기다가 또 이제 소확행이 같이 들어가게 된단 말이에요. 소소하지만 아주 작은 것에서도 나는 행복과 기쁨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각 개인들의 자기 주체성이 강화되는 이 시기에 와 있거든. 그렇죠. 그리고 우리는 누구나 이제 행복한 삶을 살고 싶어지는 거야. 근데 지금은 이거와 이게 우리 들어서 안에 와서 충돌을 일으켜요, 안 일으켜요? 충돌을 또 많이 일으키고 있죠. 우리 대표적인 충돌을 볼까요? 집단주의에서는 나에 대한 평가가 내 스스로의 평가가 중요해요? 타인의 평가가 중요해요? 타인의 평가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타인이 나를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이 집단에서의 내 위치가 달라지거든. 그럼 내 삶을 살게 돼요? 평가되는 삶을 살게 됩니까? 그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개인주의에서는 어, 남이 뭐라고 하던 내가 스스로 부끄러움 없으면 되는 거지.
그렇게 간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그럴까요, 지금? 지금 우리 많은 사람들은 그 집단주의의 영향 속에서 개인주의가 됐는데도 어떤 일이 일어나요? 남의 평가에 굉장히 민감한 거야. 이게 집단주의와 개인주의, 개인주의가 정착이 아주 덜 돼 있으니까 여기서 오는 갈등이기도 한 거야. 또 계급주의와 이 개인주의의 차이에서 또 어떻게 될까요? 계급주의는 그 사람이 어떤 계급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하죠. 근데 지금 우리 개인주의 된 지금 시대도 똑같아요. 내가 어떤 지위를 갖고 있느냐를 굉장히 중시 여기고 그것에 따라서 내가 잘났냐 못났냐를 평가하려고 그래. 근데 그전에는 정말 지위와 계급이었다면 지금은 돈의 가치로 놓고 보죠. 돈이 많냐 적냐. 그렇죠? 사회적으로 얼마만큼 힘을 갖고 있냐 없냐. 이런 것으로 내가 괜찮은 존재가 되기도 하고 별 일 없는 존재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개인주의에 바람직한 건가요? 이제 여기서 갈등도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전통적인 문화와 이 현대의 흐름에 이것이 혼재돼서 항상 갈등을 겪으면서 살아가면서 이제 자기 위치를 정립해 가야 되거든. 근데 개인주의가 됐다는 건 뭐예요? 이제 내가 중요하다는 거잖아요. 그럼 나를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나를 알아야 돼. 왜? 개인주의라는 것은 내가 나를 책임지는 시대거든. 그렇죠? 나의 주체성이 강화되는 시대인 거예요. 어, 좋아요. 그럼 내가 나를 책임지고 나의 주체성을 강화해야지. 그러려면 나를 알아야 돼? 몰라야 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나는 누구야? 삶이란 뭐야? 세상과 나는 어떤 관계 속에 있는 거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살펴봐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바람직한 것들이 내면에 정착이 된다면은 내 삶이 그만큼 바람직해질 수가 있어요. 행복해질 수가 있어. 근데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돼? 그렇지 못하면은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힘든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자연, 이렇게 개인, 과거 집단주의에서는 내가 누구냐를 찾을 이유가 별로 없었어. 집단에 충성을 다하고 열심히 하면 그냥 됐던 거야. 근데 개인주의가 되니까 이제 내가 중요해졌거든. 그러면서 뭐가 돼? 나의 내면으로도 이제는 이렇게 관심을 갖게 되는 거야. 과거에는 집단주의에서는 내면에서 반발이 일어나면 억압을 하면 됐어. 그렇죠? 근데 이제 나를 중시하다 보면 내면의 움직임에 충실해지기도 하고, 내가 이걸 왜 억압해야 돼 하기도 하고, 근데 원치 않은 거는 막 올라오기도 하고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주의가 되면서 이제 나를 내가 어떻게 보느냐, 어떻게 인식하느냐, 내면을 어떻게 다스리고 컨트롤 해내느냐, 그리고 나는 무엇을 향해서 가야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예요. 나는 무엇을 향해서 가야 돼? 그럴 때 대표적인 게 소확행이 되겠죠. 아, 소소한 것에서 행복을 느끼면서 가자. 어, 이것도 괜찮아요. 이 세상이 화려하잖아. 화려하다 보면 어떻게 돼? 내가 욕망이 커지잖아. 근데 그 욕망을 채울 수는 없어. 응? 그럴 때, 아, 차라리 이 욕망을, 이, 이, 이 비현실적인 욕망을 치우고 작은 거 하나 속에서 행복과 기쁨을 느껴가자. 한편으로는 욕망을 버려갈 수 있는 어, 좋은 것이기도 해요. 다만 무엇에서 기쁨과 행복을 느끼느냐는 좀 다르겠죠. 그 무엇에서 기쁨과 행복을 느끼냐를 잘 살펴보면서 바람직한 것으로 접근한다면 그거 괜찮은 거다. 그렇지 않을까요? 어. 그런 움직임들은 좋다. 다만 바람직한 것 쪽으로 그것이 귀결이 될 수 있도록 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시대는 내가 나의 내면으로 관심을 돌리는 시대가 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 나의 주체성을 강화하고 바람직하게 내가 나를 책임지는 그런 시대로 가고 있다. 집단주의에서는 집단이 개인을 책임지고 개인이 집단을 책임지는 시대였어요. 근데 개인주의 사회에서는 내가 나, 나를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나를 알아야죠. 나를 바로 인식해야 돼. 바로 나를 바로 인식하자. 또는 바람직하게 인식하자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 옛날은 어땠어요? 빈곤의 시대였죠. 기아와 굶주림과 또는 뭐 전쟁과 내 인권이 전혀 보장 안 되는 시대였지만 지금은 어때요? 풍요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어쨌든 최악의 굶주림은 벗어나 있고 개인의 자기 활동이 보장이 되는 시대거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나를 어떻게 추스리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어떠한 능력을 가져야 되느냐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를 책임지는 시대다. 그러면 나를 정말 바로 바람직하게 인식을 해야죠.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나는 누구인가? 나를 알자? 이렇게 들어가면 어려운 것 같지만 내가 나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 내 삶을 어느 방향으로 전개하고 싶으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좀 나를 찾아 떠나는 그냥 짧은 여행이 됐으면 어떨까? 이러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제 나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아유, 그냥 나는 나야. 그리고 내가 생각나는 대로 기분 나는 대로 이렇게 살아갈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는 존재 관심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갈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아까 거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